자, 대구 북구청과 광양시청의 상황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 차 리그, 자, 이런 순위를 받았었죠. 칠 위와 육 위. 굉장히 좀 아쉬웠던 상황들이 많았는데, 자, 상대 전적에서는 대구 북구청이 지난 이 인조, 오 인조를 모두 휩쓸었는데 공교롭게도 모두 이백육십칠 대 이백오십이로 경기 결과가 났었습니다. 자, 과연 오늘 경기 리벤지 매치가 될 수 있을지 투구 순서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춘수 감독의 라인업, 리드오프 신승현, 이 번 두 번째로 던지는 백종윤, 그리고 세 번째 박재훈, 네 번째 이두현, 그리고 앵커맨 캡틴 가수영입니다. 그리고 오늘 최보금 선수가 교체 명단에 이름을 올렸어요. 이에 맞서는 대구 북구청입니다. 리드오프 캡틴 오늘 컨디션 굉장히 좋은 최석병입니다. 두 번째 박민수, 신순철, 오종석, 최기봉, 그리고 교체 명단에 임결이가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광양시청의 어, 최보금 선수가 이제 교체 명단에 오른 것이 어떻게 보면 어, 약간 전력에 좀 빠지지 않나 싶, 싶고요.
예.
또 그게 하나의 또 변수라면 변수인 이번 경기인 것 같습니다.
어, 최보금 선수가 이제 던지는 손 쪽에 약 부상이 있으면서 아무래도 일단 교체 명단에 이름을 올렸는데 언제 또 히든카드로 작용하게 될지도 오늘 경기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광양시청의 리드오프 신승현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간절한 마음으로 최보금 선수가 경기를 지켜보고 있는데요. 헤어스타일이 굉장해요. <laughs> 신승현 첫 번째 투구 쓸어 담습니다. 스트라이크. 출발 좋은 광양시청입니다.
그렇죠. 광양시청의 이제 리드오프 신승현 선수는 뭐 또 팀을 이끌어 가야 하고요. 최보금 선수가 그 빠진 자리를 또 신승현 선수 리드오프로서 어, 어떻게 역할을 해주냐에 따라서 또 승리, 승패 여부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승점 오 점 반드시 필요한 광양시청 출발이 좋았습니다. 이에 맞서는 최석병, 오늘 컨디션 최상입니다. 앞선 경기 굉장히 높은 스코어를 따냈었고요. 이번 경기 초구 부드럽게 넘겨버립니다. 역시 스트라이크로 응수.
네, 대구북구청 같은 경우에는 어, 일 라운드 리그 경기에서 베이급 폼의 경기 방식이었지만 오 인조에서 삼 승밖에 따내지 못했어요.
아,
하지만 이 차 리그, 풀리그가 경기가 되는데 어, 이 위 팀 부경양돈 농협을 꺾으면서 지금 굉장히 상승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부드럽게 백종윤이 준비합니다. 흔들리지만 넘어가진 않습니다.
침착하게 도전해봤던 백종윤, 한 개의 핀을 남겨놨는데요.
아, 두껍게 pocketing이 되면서 이제 사 번 핀이 남았거든요.
음, 예.
그렇다면 이제 다음 투구에서 어떤 조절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백종윤 굴립니다. 처리해냅니다. 핀을 남겨두지 않는 광양시청의 백종윤입니다. 좀 아쉽긴 하겠지만 그래도 긴장을 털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냈던 백종윤이고요. 박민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박민수는 일 차 리그 스트라이크 성공률 오십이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오늘 경기 첫 번째 투구. 방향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아, 뭐 지금 뭐 얘기하기 좀 이른 감이 있, 있지만 확실히 대구 북구청 선수들 같은 경우 어, 베이크 폼의 경기 방식보다는 지금 개개인에 맞는 풀리그 경기 방식이 확실히 유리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오늘 경기 굉장히 매끄럽게 계속해서 초반부터 달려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대구 북구청인데요. 박재훈 삼 프레임, 일 프레임 세 번째, 아, 열 번째 핀이 남았습니다.
자, 십 번 핀이 남았습니다. 하지만 어, 약하게 pocketing, pocketing이 되면서 육 번 핀이 십 번 핀을 못 치면서 자, 십 번 핀이 남았는데요.
음,
자, 그렇다면 다음 프레임에서도 어, 어떤 스탠스 이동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비교적 많이 처리해왔던 핀이 남아 있습니다. 박재훈 방향 좋아요. 깔끔합니다. 광양시청은 자, 스트라이크 하나 그리고 두 개의 스페어로 출발하고 있는데요. 대구 북구청 세 번째 신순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왼손 볼러들이 많은 광양시청과 대구 북구청인데 굉장히 좀 중요한 키포인터로서의 역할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신순철 초구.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신순철입니다. 역시 스트라이크.
확실히 이번 멕시코시티 패턴은 왼쪽 라인이 오른쪽보다는 솔직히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오,
어, 지금 왼쪽 선수 볼러들이 지금 약간 고전을 못지 못하는데 지금 뭐 흐름 좋아 보이는 대구 북구청입니다.
예. 이두현 구십팔 년생이고요.
계속해서 박빙의 승부를 이어가기 위해선 이두현 처리해냅니다.
아, 좋습니다. 어, 지금 광양시청 같은 경우는 최보검 선수가 빠진 자리에 이제 교체 선수 카드로 이두현 선수나 박재훈 선수가 이제, 어, 간혹 보였었는데, 이 선수가 이제 주전 스타팅 멤버로 뛰면서 과연 어떤 활약을 해주냐에 따라서, 어, 승리 여부가 결정이 될 것 같거든요.
예. 예, 어, 이두현 선수는 스트라이크 이후에 어, 뭔가 좀 안도의 그런 표정을 좀 지어줬는데요. 그만큼 이번 경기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종석, 현재 대구 북구청 빈틈없는 경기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종석은 어떨까요? 왼손 오종석 역시 콤보를 이어줍니다.
자, 왼손 볼러 오종석 선수인데요. 자, 우레탄 볼로 지금 잘, 어, 레인 공략을 잘하고 있습니다.
예, 원하는 대로 잘 굴려냈던 오종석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또 실시간으로 경기를 함께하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선수들이 이제 방송이 되기 때문에 긴장할 법도 하지만 이겨내고 있습니다. 앵커맨, 캡틴, 가수형. 어, 그래도 어려운 스플릿 상황은 모면했습니다. 여덟 개의 핀이 넘어갔습니다. 앞선 하이라이트 장면에서 나왔지만 이 광양시청 왼손 볼러들의 활약이 좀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반대로, 어, 우레탄 볼을 사용하지 않고, 어, 리액티브 볼을 사용하고 있는 이제 가수영 선수인데요.
궤적 좋고요. 깔끔하게 처리해줍니다. 가수형. 광양시청 스페어 처리 깔끔하게 해줬습니다. 베테랑 최기봉이 나서고 있는 대구 북구청입니다. 듬직하게 팀의 주춧돌 역할 그리고 마무리 역할을 잘 해주고 있는 최기봉입니다. 앞선 경기에서 스트라이크 다섯 개 그리고 스페어 처리 네 번을 해냈던 최기봉이고요. 좋은 감을 이어갈 수 있을지? 흐름을 놓치지 않는 최기봉, 이게 바로 베테랑의 품격입니다.
네, 최계봉 선수가, 어, 일 차 리그에서는 이 패턴에 맞는 볼을, 우레탄 볼을 쓰지 않았었거든요.
예,
근데 이 차 리그에서 이제 우레탄 볼로 공략을 하면서, 어, 뭐 만반의 준비를 뭐 이 차 리그에 대해서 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이미 뭐 레인 점검은 끝났다. 이제 내가 나설 차례다라고 확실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대구 북구청의 움직임 매섭습니다.
최석병 흐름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파도처럼 계속 몰아치는 스트라이크 행렬입니다.
자, 지금 대구북구청 선수들 어, 다섯 명의 선수 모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고요.
예.
지금 최석병 선수까지 더블을 이어가면서 아,
아, 예.
여섯 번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그의 오른다리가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낸 것처럼 위쪽으로 번쩍 올라갔던 최석병입니다. 더블을 기록하고 있고요. 신승현의 차례입니다. 신승현 역시 스트라이크로 출발했었는데요. 두 번째 프레임 역시 스트라이크 더블입니다.
역시 어, 리드오프 다운 신승현 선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어, 각 팀의 리드오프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어, 리드오프 역할이 어, 제일 먼저 이제 볼을 치기 때문에 그만큼 어, 리딩이 빠른 선수와 어떤 분위기 전환에 있어서 그런 선수를 이제 감독들이 많이 포진을 하고 있거든요.
예. 어, 리드오프가 되려면 약간 좀 무대 체질이어야 될 것 같아요. 먼저 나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박민수. 아, 엄청납니다. 멈추지 않습니다. 대구북구청 계속해서 완벽한 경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스트라이크만 치고 있는 대구 선수들인데요.
예.
아, 확실히 이 베이커 포맷 경기 방식과 어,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대구 선수들입니다.
만반의 준비를 하고 나온 대구 북구청, 광양시청 백종윤 두 개의 핀이 남습니다.
백종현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어, 다른 선수들과 다르게 어, 사이드라인을 지금 치고 있는데 어, 아직까지 좀 확실한 라인을 구사를 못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예. 첫 번째 프레임에선 한 개가 남았고 이번엔 두 개가 남았는데요. 흐름 좋습니다. 이번에도 부담을 떨쳐내고 있는 백종윤입니다. 자, 격차가 조금씩 벌어지고 있지만 그래도 뭐 아직까지도 투구의 기회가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추격전의 양상을 만들어내야 되는 광양시청이고요.
그렇습니다. 아직 뭐 투구 뭐 아직 일 프레임밖에 아직 안 쳤기 때문에 뭐 지금 점수는 뭐 큰 의미는 없어 보이지만 뭐 광양시청이 지금 못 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예. 음.
대구 북구청이 지금 너무나 잘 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대구 북구청의 이 상승 효과가 어디까지 갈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렇죠. 예. 신순철. 어, 어, 넘겨주지 않습니다.
자, 육 번, 팔 번 이제 스플릿이 남았는데요.
예.
어, 이, 이런 스플릿이 남는 경우에는 이제 pocketing이 꽉 찰 때 남는, 어, 스플릿의 유형이거든요.
음.
아, 지금 백엔드에서 아주 강력하게 돌아오면서 아쉽게 스플릿이 남았습니다.
예. 어, 누워있는 핀이 좀 역동적으로 움직여주지 않으면서 이번에는 다소 좀 부담스러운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신순철입니다. 오!
와우!
신순철!
아, 이걸 또 스플릿 메이드라네요.
오늘 정말 하는 대로 되고 있습니다. 대구 북구청. 어,
아, 쉽지 않은 스플릿 메이드였는데 아주 잘 정석답게 처리해줬습니다.
예. 자, 핀의 오른쪽을 공략해주면서 두 핀을 모두 넘겨버린 신순철입니다. 거세게 압박을 해오고 있지만 자, 박재훈은 과연 부담감을 이겨내고 좋은 투구를 할 수 있을지. 박재훈 다 넘겨버립니다. 스트라이크로 응수하는 박재훈, 추격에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자, 지금 두 팀 모두 어떤 오픈 프레임 없이 굉장히 클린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만큼 이 두 팀의 일 승이 얼마나 간절한지가 또 보여지고 있고요.
네. 박재훈 정말 이 순간을 박제해도 될 만큼 멋진 스트라이크를 꽂아줬습니다. 어, 정말 밥으로 치면 양팀 선수들 모두 싹싹 긁어먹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약간 좀 멘트가 좀 무리수가 있어 보이는데요.
<laughs> 아, 예. 그런가요? 자, 이제 네 번째 오종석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구 북구청 현재까지 정말 완벽한 경기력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고요. 오종석! 어우.
아하. 지금 뭐 왼쪽 레인에서 앞서 신순철 선수가 두껍게 pocketing 되면서 스플릿이 남았습니다. 어, 지금 투구자 오종석 선수도 또 스플릿이 남았거든요.
예.
그만큼 지금 레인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은 빨리 좀 리딩을 해서 좀 다시 라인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서서히 또 변화하는 흐름을 파악해야 되는 선수들이고요. 오종석 네 개의 핀 남겨놨습니다. 왼쪽 선택. 오우! 세 개를 넘겼어요.
아, 아, 아쉽네요.
오픈이 되긴 했지만 아, 이번에도 오종석의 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밀어주지 못하면서 넘어지면서 좀 핀 액션이 안쪽으로만 휘몰아 쳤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두현 첫 번째 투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릴리즈 길게 가져갔고 이번에도 역시 스트라이크. 더블을 기록하는 이두현입니다.
네, 제가 앞서, 어, 박재훈 선수와 이두현 선수의 역할이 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까지 두 선수 너무 좋은 모습으로 경기를 임하고 있네요.
예, 앞선 경기에서도 스트라이크 굉장히 많이 기록했었던 이두현인데 좋은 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계속되는 추격전. 대구 북구청 입장에서는 격차를 벌려야 되는 상황이고요. 앵커맨 최기몽이 나섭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생. 자, 계속해서 커리어에 멋진 장면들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최기봉.
아, 먼데요? 아,
오른손에 최기봉 스트라이크! 더블을 이어갑니다.
아, 이래서 최기봉 선수의 어, 볼 초이스가 우레탄이었던 게 어, 증명이 되는 것처럼 어, 바깥쪽에 약간 멀, 멀다고 느꼈는데 그거를 또 불구하고 이렇게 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는 모습이거든요.
어, 예. 가수영 캡틴이 준비하고 있는 광양시청입니다. 팔십구 년생 제백 회 전국체육대회 개인 이 위, 그리고 이 인조 우승을 기록했던 가수형입니다. 캡틴의 투구 스트라이크로 맞섭니다. 크게 포효하고 있고요. 마스크를 뚫고 멋진 소리가 뿜어져 나왔습니다.
아, 지금까지 광양시청의 선수들 아주 좋은 경기를 어, 펼쳐지고 있고요.
예,
어, 지금 최보검 선수의 어떤 자리가 공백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아주 또 좋은 경기를 펼치고 있는 광양시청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최보금이라는 또 조커, 대구 북구청도 임결이라는 히든카드를 또 갖고 있기 때문에 두 팀의 경기 후반부도 굉장히 좀 흥미롭게 전개될 수도 있는데요. 자, 굉장히 빠르게 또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데 세 번째 시도에 나서고 있는 신승현입니다. 삼 프레임 초구. 역동적인 투구, 그렇지만 한 개의 핀이 남았습니다.
아, 십 번 핀이 남았는데요.
예.
아, 지금 잘 쳤어요. 잘 쳤고 지금 라인에 이제 변한 모습을 가지고 잘 쳤지만 이제 경기가 진행되고 이제 프레임 수가 좀 많아지다 보면 이제 캐리 다운 현상이 발생되기 때문에 뭐 저렇게 이제 핀이 남는 경우가 보이거든요.
음. 십 번 핀 자석처럼 달라붙습니다. 스페어 처리해내고 있는 신승현입니다.
그들의 유니폼처럼 핫핸드 최석병 터키를 향해 도전을 나섭니다. 자, 이제 이 차 리그 적응을 마치고 계속해서 좋은 경기를 이어가고 있는 대구 북구청 최석병. 터키 완성!
아, 대단합니다.
와우.
확실히 대구 북구청 선수들은 어, 이 다섯 명이 치는 이 오인조 경기에 아주 최적화된 어, 지금 투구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앞선 경기 굉장히 감이 좋았기 때문에 이 휴식 시간을 또 잘 보냈어야 할 것 같은데 어, 정말 꿀 휴식을 보낸 것 같습니다. 백종인의 삼 프레임 다 넘겨줘요!
어,
이렇게 던진 이후에 또 핀끼리의 이런 뭐랄까요, 궁합도 좋아야 되는데 이번엔 백종윤 아주 기분 좋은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아, 좀 핀 액션이 아주 얇게 맞으면서 어, 도미노처럼 이렇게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통상적으로 이제 핀 액션이 좋다 뭐 이렇게 말하지만 어, 저런 걸 또 용어로 얘기하자면 또 핀 캐리가 좋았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아. 예. 백종윤 아주 상큼한 삼 프레임을 맞이했고요. 이번엔 박민수 터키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와, 터키 완성! 최석병에 이어서 박민수도 뜨거운 손을 유지합니다.
아, 대구 북구청 선수들 지금 리드오프와 이 번 주자로 나선 박민수 선수까지 지금 뭐 단 한 번의 뭐 프레임 없이 다 스트라이크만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예. 아, 이 두 명, 일 번, 이 번이 정말 팀의 분위기를 제대로 이끌어주고 있는 대구 북구청. 앞선 두 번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했던 박재훈입니다. 박재훈의 세 번째 프레임.
아하.
아하.
저희가 이제 이 차 리그와 일 차 리그를 이제 중계하면서 어, 왼쪽 레인, 어, 지금 박재훈 선수가 쳐, 친 레인에서 약간 선수들이 고전을 면치 못하는 모습이 좀 보여졌거든요.
예. 예.
그렇다면 그만큼 왼쪽 레인이 좀 컨디션이 좀 어렵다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지금도 약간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요. 그거를 빨리 좀 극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두 개의 핀이 있는 곳으로, 그렇지만 칠 번 핀만 공략이 됐습니다. 오픈을 기록하게 되는 박재훈이었습니다.
총 여덟 개의 핀만 처리가 되었고요. 신순철은 스트라이크 한 번 그리고 스페어 한 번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조금 여유 있게 루틴을 가져가면서 템포 조절을 하고 있는 신순철인데요. 자, 본인에 맞는 이런 어, 루틴을 찾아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오 인조 경기에서 이제, 어, 저희가 이제 예선전 풀리그 이 티비 중계가 아닌 때는 아무래도
야! 신순철도 오늘 경기 두 번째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뭐 아무래도 이제 투구 순서를 맞게끔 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어, 뭐 자기만의 루틴이 있지만 자기 투구 순서가 됐을 때는 어, 또 이렇게 쳐줌으로써 어떤 경기 전체적인 어, delay를 또 이렇게 예방할 수 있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자기 수-, 투구 순서가 되기 전에 확실히 준비를 한 다음에 이렇게 투구를 하는 모습들이 어, 종종 보여집니다.
음. 광양시청의 네 번째 주자 이두현입니다. 가장 감이 좋은 이두현! 십 번 핀이 남았습니다. 어, 최보검 선수도 이제 틈틈이 계속 손을 풀면서 경기 투입에 대한 뭐 의지도 드러내고 있는 모습인데요.
확실히 지금 왼쪽 레인이, 어, 지금 레인 컨디션이 지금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선수들은, 어, 빠른 리딩과 어, 어떤 선수들의, 어, 어떤 상의를 해서 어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빨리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두현 일 차 리그 백 퍼센트의 스페어 처리 능력을 이 차 리그에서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십칠 점의 점수차. 그만큼 대구 북구청, 광양시청의 추격에 여유를 주지 않습니다. 오종석입니다. 일 프레임 스트라이크, 이 프레임에서는 아쉽게도 오픈 상황을 맞이했던 오종석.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오종석의 세 번째 프레임 넘겨줍니다.
아, 네. 아, 브루클린 스트라이크 나왔어요.
예,
약간 행운이 따르는 이제 대구 북구청인데요. 지금 오종석 선수 같은 경우는 앞서 프레임에서도 스플릿이 남았고 지금도 이제 일 번, 삼 번 브루클린 스트라이크 났지만 다음 프레임 좀 재정비를 다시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핀이 누우면서 회전으로 인해 서있던 팬들을 모두 넘겨줬습니다.
추격의 상황, 캡틴의 역할은 언제나 중요합니다. 가수형 더블을 만들 수 있을지? 더블입니다. 가수형 이번엔 one hand 포효. 자, 그 어느 때보다 가수형 선수도 아주 힘찬 응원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네, 가수영 선수는 이제 대구 북구청 왼손 볼러들과 다르게 어, 우레탄 볼을 사용하지 않고 어, 이제 센터라인을 이제 공략하고 있거든요.
음, 예.
지금 그게 아주 적중하고 있습니다.
이제 공과 핀이 만나기 직전에 선수들의 다리 동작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최기봉입니다. 차분하게 준비를 하고 있는 최기봉. 그가 노리는 것은 바로 스트라이크였습니다. 터키 최기봉. 오른손에 최기봉, 이번에도 스트라이크 만들어내면서 자, 삼 프레임까지의 두 팀의 모든 투구를 마쳤습니다.
네, 최기봉 선수 지금 어, 이번 대회 이 차 리그에서 우레탄 볼을 선택한 게 아직까지 어, 백 퍼센트 적중하고 있습니다.
예.